최진봉 교수, 백성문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구속 기소된 정경심 교수, 그중에 표창장 위조 의혹 관련 재판이 진행 중인데 재판장 안에서 검사와 판사가 목소리를 높이고 다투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검찰의 법원을 뛰어넘는 힘의 과시인지, 법원의 오기 재판인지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표창장 위조 관련 재판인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정경심 교수 관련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혐의로 기소가 됐는데, 네, 그렇죠.
이제 펀드 관련은 아니고. 네.
가장 먼저 기소가 됐던 게 그 당시에 조국 그 당시 후보자가 국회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전격적으로 그날 밤에 기소를 했었죠.
그랬죠. 네.
근데 이제 검찰에서 기소를 했던 그날 기소를 했던 이유는 그때 논란이 좀 있었죠. 정경심 교수를 소환 조사도 하지 않고 기소를 했다. 근데 그날이 공소시효 만료일이었습니다. 일단은 그때 당시에 범죄가 있었다고 판단한 날 이제 기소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걸 기초로 해서 기소를 해놓고 나중에 쭉 수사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거하고 이제 소위 말해서 위조를 했다는 날짜가 다릅니다.
네.
두 번째는 어디서 위조를 했는지, 최초에는 동양대에서 위조했다 그랬는데 집에서 위조한 걸로 바뀌고, 네,
네. 급하게 기소를 했다가 수사를 해보니까 뭐가 나오긴 나오는데 처음에 기소한 내용하고 달라요.
나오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표창장 위조했다라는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가 좀 다르죠.
네.
공범도 처음에는 누군지 모른다 해서 성명불상자로 기소를 했는데 나중에 딸이라고 이제 공범을 정확하게 명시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방법도 원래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였는데 스캔 파일로 붙였다로 바꿨습니다.
네.
그러니까 위조 방법도 좀 다르죠. 이제 저 문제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때 긴박하게 기소할 수밖에 없었으니까 이게 저희가 조사한 전체 내용이니 이렇게 공소장을 바꾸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재판부가 안 돼요 그랬죠.
네.
그때 이제 한번 붙었습니다. 근데 이제 공소장 변경 그럼 저렇게 수사해서 이렇게 바뀌면 그냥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대부분 생각하실 텐데, 공소장 변경이라는 거는 기본적인 사실관계 동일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만 재판부에서 공소장 변경을 허가해 주는데, 사실 이거는 변호사도 그렇고 판사들도 그렇고 생각이 다 다릅니다. 이 정도면 공소장 변경이 필요하다는 분들도 있고 이게 날짜하고 방법하고 공범이 다 바뀌었는데 이거를 사실관계가 동일하다 볼 수 있을까?
네.
이제 이런 면에서 이제 검찰과 법원이 충돌이 시작된 겁니다.
네. 그러다가 어제 얼굴을 붉히는 일까지 발생했는데, 그러면 간단하게 펀드 관련 재판은 다른 재판부에서 합니까?
네, 다른 재판부에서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일단 이 표창장 관련 재판에서 처음에 공소장 변경 때문에 왜 얼굴을 붉혔는지 거기까지 봤고요.
네.
네. 그래서 검찰이 추가로 기소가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네.
공소장 변경이 안 되니까 다시 이 건을 다른 건처럼 기소를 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참 굉장히 특이한 상황인데요.
네.
검찰에서도 어찌 보면 무언의 항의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 기본적인 사실관계가 다르다 해서 공소장 변경을 안 받아주면 범행 일시, 장소 모든 게 다르죠.
네.
그럼 뭘까요? 무죄입니다.
무죄죠. 네.
네, 무죄입니다. 그러면 이거 무죄 나면 안 되잖아요, 검찰 입장에서.
네.
근데 재판부에서 분명히 사실관계가 다르다고 했으니 원래 사실관계 같으면 기소하고 또 기소 못합니다. 사실관계 다르다고 하셨으니까 우리 그러면 이렇게 바뀐 걸로 다시 기소할게 해서 추가 기소를 해서 하나의 표창장 위조를 가지고 두 개의 재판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재판이 두 개가 열리는. 네. 그 재판은 누가 합니까?
같은 재판부입니다.
같은 판사가 합니까?
네, 그래서 지금 기피 신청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검찰이 이 판사와 좋은 관계를 맺으면 맺었지 얼굴 붉히면 안 되는 상황인데, 네.
네.
어제 네 번째 표창장 관련 네 번째 재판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음성 대역 써서 재구성해봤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앉으세요.
못 받아들입니다.
이러면 재판 진행 못합니다.
재판 진행 후에 의견 말씀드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사전 의견서 읽어봤습니다.
이의 제기하겠습니다.
이의 기각하겠습니다.
듣지도 않고 기각했다고 조서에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서 검찰이 판사를 향해 뭐랄까 항의하는, 일어서서 대놓고 항의하는, 뭐 고성이 오갔다는 표현도 있던데, 재판하시면서 이런 걸 보신 적 있어요?
네. 흔치 않죠.
네.
왜냐하면 최종 판단하는 분이 재판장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재판장에게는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지 이렇게 의견 대립을 하거나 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검찰은 사실 이 표창장 위조 사건에 검사가 9명이나 지금 공판에 나왔단 말이죠.
네.
그런 경우 흔치 않은데 검찰 입장에서도 이게 어찌 보면 지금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첫 번째 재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법리적 해석 문제부터 검찰 입장에서는 우리가 공소시효 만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급히 기소해서 공소장 변경을 요구하는 거면 일반 공소장 변경보다는 좀 더 완화해서 해석하는 게 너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재판부가 이렇게 공소장 변경을 불허하고 이의 제기하면 앉으라 그러고 이의 제기 하나도 안 받아들여주고 심지어 저번 기일에는 10분 동안 그렇게 그 공소장 변경 갖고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재판장의 그 속기록에는 별다른 이의 없음, 그 허위 공문서 작성죄로 이것도 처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검찰이 지금 굉장히 지금 이 재판부에 대해서 네, 맞습니다.
네. 네. 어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툰 겁니까? 네. 우리는 분명히 그때 못 받아들인다고 막 재판장께 항의했는데 저 판사는 별다른 의제기 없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가 의견서 내고 한 것에 대해서도 별다른 입장도 없고 이의 제기하는 거 하나도 받아들이지 않고 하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아, 이 재판부는 지금 현재 이 사건에 대해서 편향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네. 네.
지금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설명할 기회를 달라니까 재판장이 안 됩니다.
기각했습니다.
네. 자, 검사와 판사는 그렇고 정경심 교수 측 변호인단도 지켜만 보고 있지 않고 또 검사 측과 설전을 했더군요.
다퉜죠.
네.
네, 근데 한 가지만 제가 첨언해서 말씀을 드리면 재판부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수정해달라, 그러니까 공판 조서를 수정해달라 했더니 그거 수정하겠다고 약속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날 검찰이 주장했던 것은 그 자리에서 의견서를 읽겠다고 그런 거거든요.
네.
검찰은 의견서 써와서 그거 읽게 해달라는 것이었고 재판부는 이미 우리가 받았고 수정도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리고 공정하게 해달라고 하니까 그것도 우리가 참작해서 재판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걸 읽겠다고 하면서 이제 충돌이 됐었고 지금 말씀하신 변호인과 검찰 간에도 큰 발언이 있었는데요.
네.
정경심 교수 측 변호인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재판 30년 만에 처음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발언 기회를 얻어서 얘기하라고 검사 측에 얘기를 했고요. 검찰 측이 그러고 나니까 검사 비난하려고 그러면 당신은 발언 기회 얻었냐 이러면서 충돌이 됐었고요.
네.
또 하나 이제 정경심 교수 변호인 측에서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면 수사 기록 늦게 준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지금 피고인에 대한 변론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네.
그랬더니 검사 측에서는 이 복사해 가라 했는데 이 실무적으로 담당하는 변호사실에 근무하시는 분이 복사를 좀 늦게 하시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다.
네.
이러면서 지금 설전이 오갔던 상황입니다.
네. 그 백 변호사 이건 어때요? 그러니까 수사기록 정경심 교수 측은 검찰이 나를 무슨 죄로 처벌하려고 하는지를 알고 싶어 할 거고 검찰은 우리가 어떤 혐의로 수사하고 있는지를 가급적 피의자에게 늦게 알리려고 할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재판 지연 논란이 났는데 이건 뭐 누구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통상적으로는 이제 기소가 되면요.
네.
그러면 변호사들도 재판 전략이라는 걸 세워야 되기 때문에 수사 기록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야죠.
그렇죠. 네.
그래야 이제 어떤 증거를 가지고 어떻게 지금 유죄를 만들어가고 있구나 이걸 판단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수사 기록 열람 등사를 요구하면 받아줍니다. 근데 이번 사안 같은 경우 초기에 이제 검찰에서는 좀 늦췄죠. 이제 다른 사건들하고도 관련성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한번 이제 폭발이 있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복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검찰 입장에서는 아니 이제 해준다 그랬는데 왜 안 해가느냐.
네. 네.
이거 보석 얘기 나오니까 아, 우리가 지금 재판 중이면 어렵다는 취지로 계속 이 주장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라고 검찰은 얘기하는 거고 변호인은 그게 아니다라고 지금 또 맞불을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진위는 저희가 명확하게 알기 좀 어렵습니다.
아, 네. 네. 어려운 질문 하나 드릴까요? 네. 그럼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때가 검찰공화국이다.
네.
검찰의 힘이 너무 뭐 수사 지휘, 기소권, 기소 독점 이런 상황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검찰이 진짜 이제 법원의 권위까지 뛰어넘으려고 하나 이런 시선이 있고, 야, 이거 정말 정치적으로 민감한 재판인데 법원이 좀 오기를 부리는 거 아닌가, 왜 공소장 변경 안 해주지?
네.
이런 시각이 맞붙는 것 같아요. 두 분 의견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번 사안은 좀 특수성이 있습니다.
네.
공소시효 만료일에 기소를 하면 공소장이 좀 소위 말해서 헐겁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공소사실에 대한 동일성을 좀 폭넓게 인정을 해서 어쨌건 추가 기소까지 해야 될 상황이니까 그럼 그렇게 변경을 해서 받아들여주는 것도 받아주는 게 오히려 맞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검찰 입장에서 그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지금 모든 게 다 꼬이는 상황이다 보니 법원의 권위에 도전한다기보다 지금 상황에 대해서 검찰도 답답함을 표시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그건 이제 법원 입장에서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제 아까 동일성의 원칙을 백 변호사
네.
네.
말씀하셨지만 처음에 공소를 제기했던 내용과 너무 내용이 너무 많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히 어느 정도까지 이해될 수 있는 수준의 범위를 넘어섰다고 보는 거죠.
네.
법원 입장에서는. 예컨대 일시, 뭐 장소, 그다음 공범 문제, 방법 이런 내용까지 다 다르면 과연 이걸 같은 공소 사실로 볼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재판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허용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 이 공소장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동일성의 원칙이 위반된다 이렇게 보는 것 같고요.
네.
그게 이제 결국은 일반 시민들이 볼 때는 검찰 입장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하는 것도 어찌 보면 검찰의 개혁이나 아니면 사법 개혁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반발의 입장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이제 의혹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 재판이 대학 가는데 유리하게 하려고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에 대한 재판입니다.
네, 맞습니다.
검사 9명이 출동할 만큼, 부장검사까지 나올 만큼 거악을 다루는 사건입니까? 그냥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틀에서 이 출발점이라는 시각으로 검찰에서는 여기에다 좀 공을 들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이례적이긴 합니다. 저도 그 재판 가서 공판 검사가 3명 이상 앉아있는 거 그렇게 본 적이 많이 없는데 보통 1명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도 네.
글쎄, 저도 법원 취재를 몇 번 가봤지만 9명 앉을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 이렇게 이 사건에서 만약에 무죄가 나오게 되면요, 검찰은 정말 엄청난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예컨대 조국 전 수석 그다음에 법무부장 임명하는 과정에 청문회 과정에 이 문제가 이제 논란이 됐고 그래서 기소까지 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의 경우에 모르겠습니다. 재판 결과. 근데 무죄가 나오거나 혐의 없음이 나와버리면 검찰은 그건 무리하게 정치적인 어떤 행위를 했다라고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온 힘을 다해서 이 문제에 대한 어떤 성공이랄까요?
네. 네. 네.
아니면 어떤 잘못된 부분을 밝혀내야 된다는 어떤 사명감을 갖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이 변경해주지 않으니 공소장 무죄입니다.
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추가 기소를 했죠. 이 추가 기소에서 유무죄가 나오느냐, 이제 그 부분이 핵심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재판도 지금 판사가 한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백성문 변호사, 최진봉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